코리아 위도우?
몰라?
코리아 위도우 얘기하는 거야?
누군지 모름. 그냥 불러봤어.
<laughs> 뭐야.
<laughs>
나도 몰라. 여친 이쁜지 안 예쁜지.
아, 아,
뭐야, 상대방 윈스턴 들어왔는데?
졸려.
어, 윈스턴 있네.
오케이.
분명 차 내일 또
윈스턴 사운드.
오른쪽 위로 간다. 오른쪽 위로. 오른쪽 위로 간다. 오른쪽 위로.
바스티온 있다?
호나야, 니 닉네임 마음에 들지 않냐?
어, 오른쪽 위로 간다니까.
에 방벽 없어. 애 방벽 없어. 무조건 이겨.
일로와.
그럼 넌 네가 이끌고 가야지.
개떡이 글씨 이쁘네.
야, 들어와, 들어와. 거점으로 들어와.
바스 오른쪽, 바스 오른쪽.
거점으로 들어와. 거점으로 들어와.
응? 안 예뻐?
어떻게 쓴 거야? 태블릿 쓴 거야?
아니, 그냥 내
잠깐, 나, 나 방, 주방
오케이.
손글씨인데?
없어? 주방 없어? 아이고, 까
야, 뭐야, 걸렸다.
어,
주방 없어.
나 스피커 깔고 있어.
그림.
왜 뭐야, 바, 뭐야, 왜 방벽이 없지?
음,
저 안 맞췄나 보네. 바스 잘 봐야 돼. 바스, 바스. 바스 방벽 없으니까 이거 못 나왔어.
야, 바스 떨어졌다. 바스 떨어졌다. 바스 떨어졌다. 바스 킬, 바스 킬, 바스 킬.
아, 미친 타이밍 봐.
야, 불사 안 깨져.
제발, 바, 아. 아이고, 방금 포커스 했어야 되는데, 방금.
바스 컷? 아,
어, 너 니플 보고 있어?
나이스. 우리 힐러 없다. 힐러 없어. 힐러 없어.
뭐라고요?
아니, 돌리고 있어, 게임?
예.
이거 오리사 해야겠다.
뺐다 가자, 뺐다가.
건승, 건승하도록 해.
뺐다 가자.
오리사 할게. 아니, 불사를 깼어야 되는데.
상대방 두 명, 상대방 바스 없고.
건승하세요.
지금.
고생하세요.
아, 했지, 잘했어.
바로 가봐. 바로 가면 이길 것 같은데, 지금.
아, 바로 가, 바로, 바로 가면 돼,
바로 가봐.
아, 우리, 우리 한
바로 가면 돼.
아, 나간다고 얘기한 거야.
주밖에 없어. 한, 한 주밖에 없어. 못 들어가, 못 들어가.
건승하세요.
둔피도 없어, 지금. 둔피 지금, 지금 태어났다, 둔피는. 난 안 들거든?
아, 나이스.
아, 나 그림 그리는 재미 미쳤다.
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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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 들어가자, 들어가자.
야, 바스 이 층 자리 잡으면 내가 볼게.
바스 이 층, 바스 이 층. 힐 주고 있어. 아나니, 아나니, 나도 힐 줘. 모이라 힐 줘. 모이라 힐 한 번만.
불사 뺐다, 불사 뺐다.
아,
아,
불사, 불사, 불사.
진짜.
불사, 불사, 불사.
그, 그의 탄식.
응.
아, 바스티온 나와가지고.
응.
아, 어떡해.
어,
아, 둠피스트 개싫다, 진짜.
어,
야, 스턴 좀 걸어봐라. <laughs>
어, 이거 남친인가 봐.
일 층 자리 잡을게.
아,
뭐가?
이 층 못 올라오게.
몰아가야겠다, 저거.
어, 어디에 있어야 되지 이거? 아, 잠깐만, 나 머리가 너무 아프다.
내 여동생 대사.
불사 족같이 깨네.
그래, 그래.
아, 죽겠다.
어, 뭐야?
둔피.
위로 준비.
마우스로 그린 거지.
응?
짤.
나 마우스 몰랐는데.
둔피 힐, 컷.
이거 깨줘라, 시그마님. 부셔줘.
난 그림에 소질이
어,
시그마님 부셔줘라.
없어서.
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. 아나 움직이지 마.
오케이.
좀 이상한 게 우리 아빠도 건축해서 그림 되게 잘 그리고 우리
응.
나 힐 줘.
여동생도 패션과라서 그림 잘 그리고 우리 엄마랑 석준이도 좀 잘해.
음,
근데 왜 나만 못하지?
그 이유는,
음.
야, 두명 또 돌아.
나이스.
그건 태생적인 거랍니다.
빼, 빼, 빼.
<laughs> 안 돼. 안 돼.
내공에 리퍼공 가면 다 쓸겠다.
기반 하나
그림판을 꺼내서 그려봐야겠다.
바스 왼쪽, 바스 왼쪽.
잠깐, 잠깐. 애들 근데 왜 반백킬 안 되는 거야?
둠피 오른쪽, 둠피 오른쪽.
왜 안 돼?
컷.
나이스.
오씨.
이거 바스 뒤 전차보드 있을 거야.
뭐지?
나도 곧 와요.
왜 안 보여? <clears throat> 아, 색깔이 안 달라졌구나.
불사 뺐다, 불사 뺐다, 이거 한 싹 가능.
아, 진짜 개빡치네.
화내지 마.
바스 필 커, 바스 커, 바스 커.
바스컷.
우리 아나 없어요?
괜찮아, 이거 할만해, 이거 할만해. 충분히 할만해. 충분히 할만해.
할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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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.
걱정하지 마, 다 잡았어. 딜라인 다
충만해,
나이스,
잡았어, 이거.
충만해.
나이스, 리퍼 나이스, 리퍼 나이스.
아, 이 씨발, 다 필인데,
시그마만 잡아주면 되거든?
어, 어, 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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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.
다 필인데. 다 필이야, 다 필, 진짜 다 필이야.
까비.
야, 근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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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까이 가, 가까이 가, 가까이 가야 돼, 가까이 가야 돼.
나이스.
나이스. 여기, 이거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
야, 탱커가, 탱커가 저 안 맞춘다.
아, 한쪽 마시면 멋있었다. 어이, 저희 탱크 탱커들이 협조를 안 하네.
좋았다.
좋다.
응?
응. 마, 아까 시그마가 나왔긴 했는데, 시그마 하나 나왔는데,
디바 나오고 나서 오히려 쉬운 것 같아.
맞아, 공게이지야.
되게 귀찮게 하, 냉?
아, 저기 귀찮게 하네.
아,
<gasps>
내가 빨리 이 층 먹을게, 내가.
좀 <clears throat> 넓은 맵은
오케이.
개떡에도 한번 그려주도록 하지.
비슷한 할까?
날 그린다고?
빨리지 않을까, 바스한테?
아니, 아니, 글씨.
아,
색깔, 핑크색. 별론데? 뭐야,
나 핑크색 싫어함.
이게 뭐야, 주황.
보라색으로 해줘.
사이코패스로 좀.
응? 내가 초록, 아니, 파랑색이랑 보라색깔 계열을 되게 좋아해.
왼쪽 싸움 가자, 왼쪽 싸움 가자, 우리. 바스 방 안에 들어갔어.
방 안에, 방 안에, 방 안에 바스.
준비필, 준비필, 준비필.
나도.
응?
야, 이 층, 이 층 자리 잡는다, 이 층 자리 잡는다.
언니 또 언제 왔어?
힐 나이스.
하나 해줄게, 하나 해줄게, 하나 해줄게.
바스, 바스.
오케이.
아, 뭐 먹을 거 없나? 갑자기 배고프네.
저녁, 저녁 안 먹었니?
나 힐 게이지 없어, 힐 게이지 없어, 힐 게이지 없어, 힐 게이지 없어.
아니, 먹었는데.
까비.
<laughs> 갑자기 배고파지.
어, 뒤 좀 넣고 있어.
힐 좀 먹어놓을게, 이거.
내가 힐할게.
음료수 갖고 와야겠다. 아, 아니다.
나이스.
나 씻고 올게.
거점에 레킹볼.
응.
문제를 잡을게.
오른쪽, 왼쪽 시그마. 아나님 조심.
오케이.
원우, 그림 잘 그리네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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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비비자, 비비자. 나이스.
파셀 벤.
다짤, 다짤.
나이스.
보러 갈게.
저거 자완이? 찍찍?
걱정.
뒤에 뒤치기 조심.
<laughs> 아니, 그냥 지 그린 건데.
밀리는 거.
한줄 힐 줄 수 있어. 빼도 돼, 빼도 돼, 빼도 돼.
까비.
아니, 미안.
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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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우리 덮쳐진다.
아니, 말 너무 심하게 하네.
빼빼빼빼빼빼.
아, 같이 써줄게.
나도 있어, 나도 있어. <clears throat>
어, 나 터졌다, 이거.
아, 미안, 녹았다. 아, 예.
<coughs> 한 턴 주자, 한 턴 주자.
까비, 까비. 아, 공 좀 맞췄어.
아까 자리 잡으면 좀 곤란한데.
근데 바스 있는데 아, 아 아니다 모르겠다.
바스 잘 찾아야 돼.
이거 뽕턴 줘도 돼?
오른쪽 돌자. 바스 왼쪽에 있어.
어, 오른쪽.
오른쪽 돌자, 오른쪽.
오른쪽 있으니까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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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 바로 밀자, 이거.
나 이거 피 관리해야 돼. 아, 나 힐 게이지 관리해야 되는데.
바로 덮칠게. 나 바로 덮칠게. 공 있어서.
바스 필, 바스 한 피, 바스 반 피, 바스 필.
바스 힐 밴.
바스 컷. 뒤 시그마, 시그마 좀.
끝까지 쳤어, 뭐,
나 힐 못 준다.
아, 못 죽였다. 아, 쏘리.
나이스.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.
홍라성.
왜요?
나 순간 마우스 끊어졌어.
나 힐 가능?
이거.
우리
강제
어디, 어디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윈스턴 죽였다.
솔큐 하고 있어?
윈스턴, 윈스턴.
윈스 어딘데?
아 살았다 씨발.
어떤 홀딩?
피 오십육으로 살았다.
점수 몇 점이?
정면 바스.
나랑 가는. 아직 거점 못 가 아니다.
삼천팔백인 것 같아.
나이스.
엄청 많이 올렸네.
아니요, 삼천육백이에요.
핵숨?
떨어졌어?
아, 원래 육백이었어요.
빼빼빼.
원래 오백이어가지고 어저께.
아, 그래?
홍라성 핵숨?
음,
우리 다음 궁 없네? 궁이 없네, 우리.
계좌랩?
개잘해. 되게요. 연차 썼는데 순삭 맞네.
나이스, 이거 뻘공이다.
아,
음,
근데 힐러 하나 없어.
힐 주고 있어, 힐 주고 있어, 하나 힐 주고 있어, 하나 힐 주고 있어. 아, 씨발, 이걸 잡네, 미친년이.
피 개피.
보람차게 놀았어?
아이고 아 바스공이 당했네.
아니.
아, 아나 힐 존나 줬는데.
아니, <laughs>
짱이네.
바스 해킹.
이엠피 아직 쓰지 마요.
그냥 멍 때렸는데 하루 금방 지나가.
이거 구십구까지 비빌 수 있어? 비벼도 구십구까지 비비자, 이거.
어. 어 나이스.
<laughs>
안 썼다.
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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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아꼈다. nice nice nice. 막턴 이엠피로 가자.
아, 이거 구십구까지 갔어.
인생이 다 그런 거임.
막턴 이엠피 가서 내가 바스 덮칠게.
얼마나 살았다고 인생 운동이?
이엠피 터지면 그냥 걷다 힐 밴 던져버려.
건방지게.
어.
<laughs>
손, 솜브라 오면 간다. 무리하지 말고.
<coughs> 상대 이제 그거 없어. 그 뭐냐. 바티스트 없어.
바스한테만 써줘요. 어
파티 없어, 파티.
어,
나 나 바티
이거, 우리 우리가 더 좋아.
바티스트 없어.
아, 나 바스티온 덮치러 간다.
이거, 이러면 우리가 더 좋아.
바스티온 덮치러 간다. 솜브라랑 같이 갈게.
바스 어딨어? 바스 어딨어? 바스 어딨어? 위치 몰라.
어딨어 바스. 나이스.
아니, 저 돼지 새끼 저거 씨발. 아, 미안.
아, 씨발, 궁 끊겼다.
시그마 덮치는 중. 시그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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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그마. 나이스.
일 점. 앞에서 한번 하고.
아, 이번 라운드에 죽기만 했다. 아.
나이스.
못 비빌 것 같은데? 비비네, 이거.
어, 야, 왜 안 죽어, 저.
윈스턴 하늘로 점프.
어디 있는데, 어디 있는데?
앞에 어그로 두 명 끄는 중. 앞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예.
아, 수고했어요. 아, 버스 받고 갑니다.
지지.